Hello guys! 영어 왕초보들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평서문 현재, 과거, 미래, 의문문, 일반, 과거로 나뉘어서 다섯 개의 문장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y one에서 했던 것처럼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금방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육 번 문장, 평서문 현재, 저 의자 뒤에 콘센트가 있어요. 이 문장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뭐뭐가 있다라고 지금 설명해주고 있죠. 이럴 때 사용해 줄 수 있는 영어 표현으로는 there is가 있습니다. There is. 자, 그래서 여기서는 콘센트가 있다라고 하고 있죠. 콘센트를 의미한 영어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 네, outlet, outlet 이란 말을 사용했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관사를 붙여보겠습니다. Day one에서 했던 거 기억해 주세요. 가장 먼저 수많은 것들 중에 하나 의미를 가진 관사 뭐가 있댔죠? a가 있는데 뒤에 outlet, 모음으로 가장 첫 발음이 시작하니까 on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콘센트가 있습니다 라는 말은 there is an outlet 이렇게 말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저 의자 뒤에 있다라는 의미만 첨가해주면 문장이 완성되게 됩니다. 어딘가에 뒤에 있다라고 할 때 사용해 주신 표현 behind, behind, 그리고 저 의자니까 that chair 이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서로가 아는 그것은 the라고 한다고 배웠었는데 that도 똑같은 의미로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멀리 있는 것을 말할 때 that이라는 말을 잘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기 있는 의자 뒤라고 한다면 behind the chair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 의자 뒤에 콘센트가 있어요 라는 말은 there is an outlet behind the chair. 한 번 더, there is an outlet behind the chair 이렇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자, 원어민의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There is an outlet behind that chair. There is an outlet behind that chair.
원어민의 목소리 잘 들어보셨나요? 자, 잘 듣는 걸로 끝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두 번 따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의자 뒤에 콘센트가 있어요. There is an outlet behind the chair. 한 번 더. There is an outlet behind the chair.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직접 카페 종업원이 됐다고 생각하고 친절하게 말해봅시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There is an outlet behind the chair.
칠 번 문장, 평서문 과거 그 남자는 영업이 끝날 때까지 호프집에 있었어요 라는 문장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주인공을 찾는 것부터 시작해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그 남자가 주인공이니까 he가 먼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남자가 뭘 하고 있었죠? 호프집에 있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있었다는 거는 과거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비동사 중에 was나 were를 사용해 주면 되는데 단수이므로 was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he was 라고 한다면 그 남자는 있었다라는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 있었죠? 호프집에 있었죠? 호프집을 의미한 영어 표현은 pub이 있습니다. pub. 그래서 그 남자가 있었던 그 펍이라고 하니까 the pub이라고 해줄 수 있고요. 펍 안에 있었다는 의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전치사 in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는 펍 안에 있었어요 라고 하면 he was in the pub 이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 한국어 해석에는 호프집 안에 있었어요 라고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머릿속으로 아, 어떤 공간 안에 있으니까 in을 사용해 주는 게 자연스럽겠다라는 거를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업이 끝날 때까지 있었다는 의미만 더해주면 문장이 완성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 할 때까지라는 의미의 until, 그리고 마감 시간, 영업이 끝나는 시간 의미를 가진 closing time을 더해서 until closing time 이라는 말을 뒤에 붙여주면 완성! 자, 그렇게 완성된 문장은 He was in the pub until closing time. 한 번 더 해볼게요. He was in the pub until closing time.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원어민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He was in the pub until closing time. He was in the pub until closing time.
원어민 목소리를 들으니까 호프집 안에 있었던 그 남자가 상상이 되시나요? 호프집에서 술이 떡이 돼서 누워있는 그 남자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하면 되죠? He was in the pub until closing time. 하, 한숨 한번 쉬고 다시 얘기해 볼게요. 아이고, he was in the pub until closing time. 네, 그 상황을 직접 가정하시면 그 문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칠 번이 완료됐으니까 팔 번 평서문 미래 모든 간식은 서비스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늘상 해왔듯이 문장의 주인공을 찾으시면 됩니다. 문장의 주인공은 모든 간식입니다. 간식이 영어로 뭐죠? snack이죠. 그런데 모든 간식이라고 했으니까 all of the snacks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들 전부를 말할 때는 우리가 all 이란 말을 사용할 수 있고요. 자동적으로 여러 개니까 snack 옆에 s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개를 의미할 때는 명사 뒤에 s를 붙여주신다는 것도 꼭 한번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모든 간식을 의미하는 영어 표현은 all of the snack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모든 간식이 어떻게 되죠? 서비스로 제공될 예정이라고 했죠. 여기서 먼저 생각해 볼 거는 제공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영어 표현 provide, provide. 그런데 제공하는 거랑 제공되는 거랑은 느낌 차이가 조금 있죠. 왜냐하면 간식 입장에서 스스로 제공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내가 선택권이 없는 상태, 뭔가 당하는 상태를 설명해 줄 때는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수도 있던 수동태라는 의미를 사용합니다. 형태는 be 플러스 피피 형태. 그렇게 되니까 provide가 be provided, be provided 이렇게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서비스로 제공될 예정이라고 했으니까 미래 의미를 나타내주는 will을 붙여서 will be provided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모든 간식은 서비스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빼고 모든 간식은 제공될 예정입니다. 라는 말은 all of the snacks will be provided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우리말에는 이런 수동태 표현이 잘 없는데 영어는 상호작용에 꽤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이 동사의 모양을 바꿔서 이 상호작용을 나타내주게 됩니다. 이 주체가, 이 주인공이 무언가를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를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형태도 있구나라는 거를 이해하신 다음에 여러 번 연습해 보시다 보면 이 수동태라는 형태에 익숙해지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무료로 서비스로 제공된다는 의미만 더해볼 건데요. 이 서비스를 의미하는 영어 표현이 free, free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거기다가 우리가 이유나 목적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for를 같이 붙여서 for free라고 한다면 서비스로 제공된다는 의미를 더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간식은 서비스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라는 말은 All of the snacks will be provided for free 라고 말해줄 수가 있는 거죠. 문장이 좀 긴데 이것도 너무 길면 하나씩 하나씩 나눠서 All of the snacks will be provided for free 이렇게 얘기해 보셔도 괜찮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원어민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할게요.
All of the snacks will be provided for free. All of the snacks will be provided for free.
원어민 목소리 들으니까 그 상황이 떠오르시나요? 여기가 미국이라고 생각하시고 다시 한 번 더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행사 진행자고 밝고 활기찬 감정으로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모든 간식은 서비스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뭐라고요? All of the snacks will be provided for free. 한 번 더 해볼게요. All of the snacks will be provided for free. 좋습니다. 자, 팔 번 문장도 무사히 넘기셨으니까 이제 구 번 의문문 일 번 화이트 필요하세요? 라는 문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문장 의문문 일 번 화이트 필요하세요? 라는 문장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가 Day one에서 의문문을 만들었던 거 생각하시면 딱 됩니다. 가장 먼저 뭔가 물어볼 때, 뭐뭐 하세요? 라고 물어볼 때 do not does를 붙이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말의 주체가 앞에 있는 상대방이니까 do를 붙이면 되고요. 너는 필요하다라는 말에 you need 붙여주시면 do you need 이렇게 됩니다. 그 말인즉슨 당신은 필요하세요 라는 말이죠. 어때요? 간단하게 끝나지 않았나요? 자, 이제 뭐가 필요한지만 말해주면 문장이 완성되게 됩니다. 화이트 필요하세요 라고 묻고 있는데 화이트는 영어로 correction pen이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쓰고 지우는 그 화이트는 correction pen. 자, 여기서 특정한 화이트를 콕 집어서 저거 필요하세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냥 야, 그냥 아무거나 줘 라고 하니까 수많은 것들 중에 하나, 즉 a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a correction pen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완성된 문장, 화이트 필요하세요? Do you need a correction pen? 어때요? 간단하죠? 원어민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할게요.
Do you need a correction pen? Do you need a correction pen?
라는 글씨를 잘못 써서 당황하는 친구를 머릿속에 상상하시면서 최대한 친절한 목소리로 두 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필요하세요? 뭐라고요? Do you need a correction pen? 한 번 더. Do you need a correction pen? 네, 좋습니다. 의문문을 만드는 거 조금씩 감을 잡고 계실 건데요. 우리 십 번 문장, 의문문 과거, 그 남자가 오픈카 있었던 거 모르셨어요? 라는 문장으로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했던 오 번 문장과 문장 구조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때 뭐뭐를 모르셨어요? 라고 어떻게 만들면 된댔죠? 네, didn't you know? 라고 했죠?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천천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가장 먼저 너는 안다, you know. 근데 너는 아니라고 하면 do you know? 그런데 아시나요? 라고 과거의 느낌이니까 did you know?
여기서 몰랐나요는 알지 못했어요 라는 말이니까 부정을 붙여서 didn't you know. 자, 이렇게 문장의 형성 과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뭐를 모르셨나요 라고 하면 didn't you know, 이걸 한꺼번에 기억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뭘 몰랐는지만 설명해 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그 남자가 오픈카 있었던 거 모르셨어요 라고 물었으니까 그 남자는 오픈카가 있었다라는 문장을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그 남자 영어로 뭐죠? He. 그 다음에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니까 have의 과거형은 had가 나오면 됩니다. 가지다라는 의미는 have, 과거형은 had. 그리고 오픈카라는 의미의 convertible을 붙여줄 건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오픈카가 아니라 수많은 것들 중에 하나 오픈카니까 a convertible 이란 말을 붙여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는 오픈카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문장은 he had a convertible 이렇게 되는 거겠죠. 완성된 문장, 그 남자가 오픈카 있었던 거 모르셨어요 라는 문장은 Didn't you know he had a convertible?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때요? 어려우신가요? 이것도 나눠서 어떤 걸 모르셨어요? 그 남자는 오픈카가 있었다. 이렇게 두 가지 나눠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원어민의 목소리 듣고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Didn't you know he had a convertible? Didn't you know he had a convertible?
깜짝 놀라는 말투와 표정으로 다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자가 오픈카 있었던 거 모르셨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Didn't you know he had a convertible? Didn't you know he had a convertible? 좋습니다. 이렇게 Day two 다섯 개 문장을 모두 완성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엘비티 방법을 사용하셔서 복습해 주신 다음에 원어민의 목소리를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이걸 반복해 주신다면 이 문장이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질 수 있을 겁니다.